분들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제가 바뀌는 예배폼 때문에 살짝 긴장한 게 보이시죠? 잘 따라오셨습니다. 자, 여호수아는 평생 동안 섬기고 사랑했던 위대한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 민족의 최고 지도자의 자리에 오를 수가 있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또 모세로부터, 자, 그토록 존경하던 그 모세로부터 그의 믿음과 성품과 능력을 여호수아는 인정받았습니다. 자, 높은 위치에 오르고 칭송받는 것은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최대의 만족이 됩니다. 어찌 보면 여호수아는 최고의 자리에 오른 성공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로 하여금 인생 최대의 기쁨과 감격의 그 순간에 절망하고 두려움에 떨게 한 것은 바로 앞길이 보이지 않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나 여호수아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그 현실에서 하나님의 약속 외에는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현실에서 하나씩 하나씩 확인하며 이뤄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매 주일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배우고 누려야 할 축복이 있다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그 약속을 받고 난 후에 그것을 성취해 나가는 모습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믿음으로 현실을 극복했습니다. 하나님의 희망의 약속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하는 자세와 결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삶의 현장에서 현실화하면서 풍성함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누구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했다고요? 순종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이 전혀 변화가 없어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바로 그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했습니다. 그 말씀대로요. 여호수아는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설득할 것인지 고민했을 것입니다. 왜 고민했을까요?
왜? 여전히 현실은 여전히 요단강이 흐르고 있죠. 건너지 못하는. 또 여전히 난공불락의 요새인 여리고성이 기다리고 있고, 가나안 땅에 거하는 주민은 장대해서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는 단호하게 명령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이 약속을 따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겠다는 이 여호수아의 의지를 여호수아 11장 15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봉독하실까요? 없습니까? 자, 그럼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을 현실화하지 못하고 죄의 저주와 죄악의 노예로 살도록 집요하게 방해하는 요소가 있어요. 바로 육신과 세상과 마귀입니다. 육신이란 우리 각자가 소유하고 있는 옛 생명, 타락한 성품을 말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게 하는 우리 주위의 인간 세상을 말합니다. 마귀는 마귀의 지배를 받는 타락한 천사들을 총칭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적들은 우리의 물질 사용, 우리의 시간 사용, 성의 문제, 힘과 권력의 사용에 있어서 타락한 인간이 갖는 의로운 생각, 타락한 인간이 갖는 현실적인 생각, 타락한 인간이 갖는 합리적이고 경험적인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부패한 성품이 만들어내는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간다는 것이죠. 악의 도구가 되고 주님의 축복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이미 자기 생각과 이성적인 판단을 가지고 시도했지만 그들이 경험한 것은 결국 좌절과 절망이었습니다. 40년의 혹독한 이 삶의 훈련은 자신이 옳고 자신이 바르고 중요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하찮은 것이었음을 확인하는 시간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또다시 주어지는 기회 앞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결단하는, 순종하고자 하는 그 결단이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이 축복의 약속이 현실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것을 삶의 현장에서 축복으로 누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의 형통의 원리는 준비하는 자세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하실까요? 준비하는 자세. 먼저 어떠한 자세가 필요하냐면 현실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현실적인 준비. 이제 위험한 여행을 떠나야 합니다. 지금까지 꽤 오랫동안 이곳에 머무르면서 익숙해졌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저 가나안을 향해 갈 때 필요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양식이 있겠죠. 또 무기도 점검해야 합니다. 새로운 현실 앞에서 실제적으로 필요한 것을 준비해야 합니다. 당장 눈앞에 전개될 문제에 대한 현실적인 준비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는 두 부류로 나눠져 있습니다. 요단 동편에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이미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이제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해 들어간다는 것은 바로 전쟁과 죽음을 의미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을 이미 분배받은 세 지파의 마음 가운데에는 정말 우리가 죽음까지 무릅쓰고 이 전쟁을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들지 않았을까요? 당연히 들었겠죠. 우리는 땅을 이미 분배받았는데. 이들을 바라보는 나머지 지파들의 생각은 어땠을까요? 저들은 우리들처럼 최선을 다해 싸우거나 함께하지 않을 거야. 이 선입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 앞에 서게 될 때의 공동체는 나뉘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서로의 의견이 나뉘어 다툼과 분열을 했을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얻지 못했습니다. 하나됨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영적 무장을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자, 시작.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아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바로 어느 강을 건너는 일이에요? 요단강을. 이 목표의식을 심어주면서 영적 무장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요단강을 건너야 한다. 목표의식. 그리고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이 하나님의 일을 기억을 해야 되는데, 사실 현실의 문제 앞에서 우리는 이 목적의식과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일을 잊어버리고 두려워하거나 인간적인 생각으로 주저앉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마귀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 되는 것을 흩어버리고 이간질합니다. 영적 전쟁을 넉넉히 이기기 위해 가장 좋은 환경과 가장 좋은 수단은 가정과 교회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비로소 알게 됩니다. 또 영적으로 깨어있는 가족이, 믿음으로 사는 가족이 얼마나 축복인가를 뼈저리게 체험하게 됩니다. 영적 전쟁에서 가정 그리고 교회, 이 두 공동체는 커다란 힘이 됩니다. 영적인 무장을 할 수 있도록, 근본적으로 문제를 발견하고 극복하고 이길 수 있도록 구체적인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줍니다. 여호수아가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축복으로 바꿀 수 있었던 것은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세 지파를 염려했습니다. 이미 땅 분배를 받아서 또다시 전쟁을 하고 고난을 당해야 하는 전쟁의 동기가 많이 없어진 세 지파를 걱정하며 당부했어요. 그러나 놀랍게도 세 지파는 앞으로 남은 전쟁 가운데에서도 열심히 임하겠다는 응답과 더불어 오히려 걱정했던 여호수아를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격려합니다. 이 말씀이 16절에서 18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여호수아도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격려합니까? 여호수아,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여호수아에게 세 지파의 순종과 세 지파의 축복과 세 지파의 격려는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세 지파는 하나님의 마음을 대신해서 여호수아에게 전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가장 힘들고 가장 힘든 현실 앞에서 이들의 격려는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헌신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희생할 힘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각자 사명에 따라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각자 부름받은 일을 기쁘고 즐겁게 하도록 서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힘이 되어줘야 합니다. 목회자인 저와 평신도인 여러분들, 오래된 교인과 새로운 교인들, 어린이와 청년과 그리고 어른들은 다 격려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경쟁자나 타도의 대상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 세상 가운데 전해지는 일에 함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격려는 넘어져서 주저앉아 있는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것이 격려예요. 격려는 낙담과 좌절 가운데 있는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아름다운 길을 함께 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등 뒤에서 밀어주고 또 이끌어주고 넘어졌다면 세워주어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삶의 현장에 드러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워하고 싸울 대상은 교회 안에 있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밖에 있나요? 밖에 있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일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방해하고 어렵게 만드는 그곳이 우리가 싸우고 극복해야 할 대상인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사람인 나. 누구예요? 저를 따라서 해보세요. 나. 자, 주원아, 이제 아시네요. <laughs> 자, 주원아 안 하시네요. 자, 내 이름을 부르면서 주원아, 기도하면서 잘하고 있어. 할렐루야. 나를 격려하셔야 돼요, 먼저. 네. 주원아, 힘든 세상 가운데 있지만 너에게 여전히 문제와 염려가 있고 그리고 육신의 어려움이 있지만 잘하고 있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잘하고 있어. 그리고 옆에 있는 분만 바라보세요. 뒤에 있는 분도요. 서로가 믿음 안에서 매주 구역 또 구역 안에서 격려한다면 더욱더 아름다운 옥포교회가 될 것입니다. 자, 고백해 보십시다. 성도님은, 집사님은, 권사님은, 장로님은 기도하시면서 잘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합니다. 저는 매주일 여러분이 서로를 만나시면서 이런 격려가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는 나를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나를 사랑하세요. 먼저 나를 사랑하셔야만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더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시고요. 네. 어려울수록 여러분의 가족 간의 격려의 언어가 가득할 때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구역과 또 우리 옥포교회는 반드시 축복의 열매를 충만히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격려는 외로움과 고독을 치료하는 약이 돼요. 과거의 상처와 아픔 가운데 머물러서 나오지 못하는 사람을 그 깊은 절망의 수렁에서 헤쳐나오게 만드는 계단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격려예요. 또 자신의 존재가 무너질 때, 그렇게 기도했는데 또 넘어졌어. 그렇게 말씀 가운데 서려고 했는데 또 무너졌네. 이 내 자신의 존재가 무너질 때 격려는 내가 살아야 하고 또 가야 하는 길의 이유가 됩니다. 격려는 사람을 스스로 존귀하게 여기는 또 비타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통과 괴로움을 잊게 만드는 진통제일 수도 있어요. 무엇보다 우리가 격려하면서 살아야 하는 이유는 격려하는 그 사람 자체가 축복된 마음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격려하는 자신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행복한 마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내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격려하는 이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주변이 다 행복해져요. 내가 남편을 격려하면 남편만 행복해질까요? 아니요. 나도 행복해지고, 나의 자녀도 행복해지고, 내 남편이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고, 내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집니다. 그 행복이 우리 옥포교회 성도님들을 통해서 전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희망과 생명이 풍성해지는 것이에요. 또 사람들은요, 격려하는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 사람을 가까이 두고 싶어하고 더 사랑하며 귀하게 여깁니다. 어떠한 의미에서 이러한 우리의 축복은요, 이미 가불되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죄로 인해 저주와 형벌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누가 살리셨습니까? 누가 죽으셨나요? 예수님이 죽으셨고 누가 또 우리를 살리셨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자비와 긍휼과 은혜가 우리의 현재의 모습을 말해주는 단어입니다. 자비, 긍휼, 은혜. 그런데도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실현되어서 모두에게 기쁨이 되고 주님께 영광 돌려야 하는 영적인 부담 앞에서 자주 돌아서게 됩니다. 내 것이 더 중요하다고, 주님이 주신 것을 죄를 짓는 도구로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입술로, 하나님이 주신 건강으로, 하나님이 주신 물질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생명을 살리고 희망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절망과 불평과 어둠을 주는 통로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옥포교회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렵지만 혹은 지금은 평안하지만 여러분 앞에 힘듦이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믿음의 삶에 앞장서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이익과 관계없이 주님이 말씀하신 일에 더 헌신하며 나아갈 때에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큰 격려와 용기를 주게 될 것입니다.
가수 가운데 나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얼이 전도를 많이 하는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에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느냐라는 기독교 매체의 질문에 가수 나얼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보실까요? 당신을 영원히 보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을 영원히 보기 위해서 전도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사건은 또한 그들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귀한 선물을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전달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이들에게 더 크고 놀라운 사건은 주님이 기대하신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고 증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해야 할 일을 살피고 나아갈 길을 예비하며 바로 세워지도록 준비하고 믿음 가운데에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내 힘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가족끼리 그리고 교인끼리 또 직장에서 믿지 않는 형제 자매들에게 격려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약속하신 축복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감격과 기쁨의 삶을 반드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 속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더 절망적이고 고통스러운 상황의 연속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끝까지 붙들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현실 속에서 증거되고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이 끝났다고, 모든 것이 죽었다고 느껴질 만큼 절망과 고통이 크다고 이야기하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자신의 삶의 현실을 통해서 이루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를 빌립보서 3장 13절과 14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고백합니다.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사랑하는 옥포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약속과 축복을 위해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가나안을 위해 저와 함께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믿음으로 그리고 소망으로 사랑으로 전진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의 주어진 가나안을 위해 저와 함께 한 걸음씩 전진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자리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살아가겠습니다. 그런 마음 담아 함께 찬양하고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